네, 오늘은 아르페지오를 배우겠습니다. 오늘은 기본인데요. 육 번 줄은 엄지, 삼 번 줄은 이 번, 육 번 줄 엄지, 검지는 셋째 줄, 중지는 둘째 줄, 맨 밑에는 약지손을 잡아요. 손가락 순서대로. 네, 육, 삼, 이, 일, 육, 삼, 이, 일. 또 육, 일, 이, 삼 하면 육, 일 번 줄을 약지, 중지, 검지. 육, 일, 이, 삼. 손가락이 이렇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맨 밑에 줄은 반지 손가락, 두 번째 줄은 가운데 손가락, 셋째 줄은 검지. 엄지는 육 번 줄입니다. 육, 삼, 이, 일, 육, 삼, 이, 일. 이때 엄지가 육 번, 오 번, 사 번 이렇게 교대로 가고, 여기는 항상 고정적으로 삼 번, 이 번, 일 번입니다. 손이 이렇게 고정된 상태에서 이제 제가 일 번 줄부터 연습을 하시는데 네모 번호만 한 줄을 삼십 번씩 연습하세요. 먼저 일 번 육, 삼, 이, 일, 저는 다섯 번씩만 하겠습니다. 육, 삼, 이, 일, 육, 삼, 이, 일, 육, 삼, 이, 일, 육, 삼, 이, 일. 이 박자 반주할 때 이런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이 번 육, 일, 이, 삼. 육, 일, 이, 삼. 엄지 치고서 약지부터 올라갑니다. 육, 일, 이, 삼, 육, 일, 이, 삼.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삼 번 육, 일, 삼, 이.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네, 이런 식이고 십 번 줄은 세 개를 동시에 치는 거예요. 엄지 한 번 치고 세 개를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이렇게 동시에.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이해되시죠?
그 다음 삼 박자. 삼 박자는 육, 삼, 이, 일, 이, 삼. 손가락 순서대로 내려가요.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십일 번. 오나라 오나라 아주가나 가나라 가나라 아주가나. 네, 이런 식으로. 십이 번은 육, 일, 이, 삼, 이, 일, 육, 일, 이, 삼, 이, 일. 오나라 오나라 아주나 가나라 가나라 아주가나. 네, 십삼 번 육, 삼, 이, 일, 삼, 이, 육, 삼, 이, 일, 삼, 이. 오나라 오나라 아주나 가나라 가나라 아주가나. 네, 십사 번은 육, 삼, 일, 이를 동시에 쳐요. 육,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육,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두음 치는 게 어렵습니다. 오나라 오나라 아주나 가나라 가나라 아주가나. 네, 이렇게 하시고 사박자는 육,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울릉도 동남쪽 갯길 따라 이백 리 외로운 수많은 새들의 고향. 네, 십칠 번은 육, 일, 이, 삼, 이, 일, 이, 삼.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네, 이런 식이고, 십구 번은 육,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육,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똑같습니다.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이십 번은 세 개 동시에 육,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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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짠, 짠, 짠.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네, 이렇게 해서 한 번호마다 한 오십 번씩 하셔야 될 겁니다. 이십일 번은 궁짝짝 궁짝 궁짝 궁짝짝 궁짝 궁짝 비긴 주법인데, 궁짝짝 궁짝 궁짝 궁짝짝 궁짝 궁짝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많이 어려워요. 이 아르페지오만 여기 있는 것만 충분히 연습하시면 모든 노래에서 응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한 번호씩 충분히 연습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